자, 야야야를 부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게요. 자, 우리가 이거를 처음에 훈련할 때는 자연스럽게 부르는 훈련을 해야 되는데, 그 자연스럽게 부를 수 있는 그거는, 그 부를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거는 마음가짐인데, 어떤 생각을 갖고 불러야 되느냐, 친한 친구를 부르는 걸로 생각을 해서. 근데 우리가 음정이 올라갔다 내려오죠.
예.
음정이 낮을 때는 우리 먼 사람, 가까운 사람 어떤 거를 음정이 낮게 부르죠?
가까운 사람.
그래서 야
예.
멀면은 크게 불러요, 작게 불러요?
크게.
그죠?
예.
그리고 음정이 높아지죠.
예.
야! 이렇게 되죠.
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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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렇게 하면 음이 높아져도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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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삑사리가 안 나죠.
예.
음이 바뀌지가 않아요.
예.
음색도 바뀌지 않고 긴장도도 그대로예요.
예. 예.
우리 긴장을 하고 부르게 되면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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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목을 쬐요.
예.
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.
예.
목을 쬐거나 소리가 기어 들어간다든가 아니면 긴장도 바뀌어가지고 뒤에 소리가 너무 커진다든가 음색이 바뀌어버린다든가 그런 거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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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게 바로 우리가 우리 목소리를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게 되는 거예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
예.
야!
야,
레 부르는 거예요. 야!
야,
미.
야, 야,
음을 맞춰서 불러야죠.
야, 야,
도, 레,
야, 야,
미,
야, 야,
파,
야,
파,
야,
솔.
야,
멀리 부른 게 아니죠. 가까운 사람을 부를 힘으로 멀리 있는 사람을 부르려고 하니까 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야, 예.
멀리 있는 사람을 부르게 되면 야,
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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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야, 야, 야, 야, 야,
야, 야, 야, 야.
야, 야, 야. 다시 뭘로 할까?